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렌즈는 렌즈미 메이크오버 시리즈 원데이 삼 종입니다. 모두 직경이 큰 렌즈인데 막상 껴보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퍼스퍼릴콜린 재질로 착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. 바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렌즈는 Makeover Holive Brown입니다. 예쁜 호박색 눈을 만들어주는 렌즈예요. 제가 예전에 십삼 점 팔 렌즈를 꼈을 때 저랑 너무 안 어울려서 부담스러울까봐 살짝 걱정을 했는데 이 렌즈는 의외로 자연스럽더라고요. 제 눈에는 십삼 점 삼에서 사 정도로 느껴졌어요. 서클링도 진하지 않고 홍채 디자인이 섬세하고 예쁘더라고요. 렌즈를 꼈을 때 꼈다는 그 느낌이 없어서 편하고 좋았어요. 이 렌즈는 연한 메이크업이나 스모키 둘 다 어울릴 것 같고 웜 톤 분들께 특히 추천하는 렌즈입니다. 두 번째 렌즈는 Makeover Holive Gray입니다. 저는 그레이 렌즈의 색감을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밝은 그레이가 아니라서 화려하면서도 깊어 보이는 눈을 만들어주더라고요. 안에 있는 홍채 디자인이 이 렌즈의 특징 같은데 브라운보다 더 잘 보이고 눈이 반짝거리는 것처럼 보이게 해줘서 그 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평소에 직경이 작은 렌즈들을 자주 끼는데 이렇게 직경이 큰 렌즈를 끼니까 확실히 눈이 커 보이네요. 렌즈에 조그맣게 P 각인이 새겨져 있어서 쉽게 앞뒤 구분을 할 수 있는 점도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세 번째 렌즈는 Makeover Milkin Gray입니다. 서클링 없이 눈색만 바꿔주는 렌즈예요. 서클링이 없어서 그런지 저한테는 십삼 점 영 그 정도로 느껴지더라고요. 카키빛이 섞인 그레이 색감인데 너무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색이 바뀌어요. 밀킨 그레이는 색이 진짜 오묘하고 예쁜데 반투명하게 발색이 돼서 맑은 느낌도 같이 주는 것 같아요. 제가 렌즈미의 깔루아 밀크라는 렌즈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랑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서클링이 없고 혼혈 렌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렌즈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